안녕하세요, 포톡입니다. 오늘은 노트북 사실 때 혹시 고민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북 에어하고 LG 그램하고 각각의 좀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맥북 에어가 LG 그램보다 좋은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맥북 에어가 좋았던 거는 영상 작업이 좀 필요했어요. 유튜브를 좀 제작하다 보면 Final Cut Pro, 이게 절대적인 것 같아요. Final Cut Pro를 돌리려면 결국 애플 컴퓨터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생기더라고요. 물론 이제 맥북 프로에서 더 Final Cut Pro가 더 잘 돌아가지만 저는 맥북 에어로 좀 작업을 해보니까 큰 무리 없이 영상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아시다시피 좀 디자인적인 면에서 맥북이 조금 난 것 같아요. 이렇게 알루미늄 body라든가 이런 좀 완성도에 있어서 디자인적인 요소가 맥북이 좀 난 것 같습니다. 노트북은 아무래도 휴대를 많이 하니까요. 내가 좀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 디자인도 확실히 제품을 결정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요인은 이 trackpad의 활용성에 있어서 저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. 왜냐면 노트북은 아무래도 휴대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요. 저는 마우스 같은 거 좀 챙겨가고 다니는 걸 싫어해요. 그래서 마우스 없는 상태에서 조금 더 작업을 유려하게 할 수 있는 요 trackpad의 활용도, 그래서 지금 제가 요거를 맥북 에어를 구입하고 지금 trackpad 사용법에 대해서 지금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충전 시스템이 좀 다른데요. 저 지금은 모르겠어요. LG 제가 한 1년 6개월 전에 산 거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C타입 충전기가 있어서 기존 뭐 핸드폰 케이블 이런 걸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C타입 충전기로 다 통일된 거, 이게 좀 불편한 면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좀 편리합니다. 왜냐면 충전을 위해서 별도의 뭐 케이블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. 이미 저는 C타입 케이블이 좀 있기 때문에 요 C타입 충전기로 통일된 건 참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애플 컴퓨터의 좀 이것도 장점이라고 저는 느끼는 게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를 같이 만들어요, 애플이. 이게 상당히 최적화에 도움이 됩니다. 만약에 기계에 좀 소프트웨어에 좀 문제가 생겨도 바로 전화해서 좀 물어볼 수가 있어요. 애플은 이게 같이 만들기 때문에 이 시너지가 상당히 큽니다. 소비자 입장에서는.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맥북 컴퓨터에 대해서 장점을 간단하게 추려봤는데요. 뭐 공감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또 싫더라도 좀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